이 육 학년 때까지 어학원을 꼭 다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고일 내신을 하는 선생님들에게서만 들을 수 있는 꿀팁이에요.
꿀, 아.
문법은 두 달만 있으면 마스터가 가능해요. 너 수학 너무 훌륭하니까 경시 한번 해볼래? 이러시면 이건 밸런스가 안 맞아요.
애를 막 개고생을 시켜가지고 막 아주 그냥 수학만 잘하고 나머지는 다 무식한 애들 되게 많대요.
네, 네, 그럼요.
네.
우리 고등부 백 점 맞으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?
네. 백 점.
공부에는 순서가 있다.
아.
네, 그래서 문법 마스터를 일단 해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고학년 어머님들께서는 영어 사 대 영역을 육 학년 때까지 반드시 하세요.
예.
사 대 영역이라 하면 reading, writing, speaking, listening 네 가지를 하는 어학원들에서 꼭 육 학년 때까지.
예.
요즘에 사실은 사 학년 때까지 많이 하시다가 오, 육 학년 때 이상하게 갑자기 문법을 막 으다다 하시려고 한국식 학원으로 바꾸시는데 그 요약 문제를 쓸 줄 아는 친구들은 중 일, 이 때까지 영어에 굉장히 흠뻑 빠져있는 아이들이 저런 요약 문제를 쓰면 운이 좋게 우르르 썼는데 어?
음.
맞아.
어.
이런 아이들이 영어를 많이 한 아이들이에요.
어.
킬러 문제 아닌 거는 누구나 노력으로 다 해당이 가능, 해결이 가능합니다.
음.
근데 그 노력으로 해결이 안 되는 그 세 문제, 즉 한 구 점에 해당하는 그 세 문제로 당락이 일 등급이냐 삼 등급이냐 좌우를 하는 건데 그 세 문제는 암기로 안 된다.
네. 아.
기본기가 있어야 된다. 근데 그 기본기는 사 대 영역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.
네.
육 학년 때까지만이라도 어학원을 유지해 주시면 나중에 저한테 고등부 시험을 보시고 와 진짜 당신 말 듣기 잘했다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.
어. 어.
그래서
그때는 글로리쌤 찾아가고 뭐라도 좀 하나 사고 오세요.
<laughs> 육 학년 때, 육 학년 때까지 그는 어학원에 맡겨놓으면 어학원에서 자동으로 novel 책 하나씩, 어, 한 달에 한 권씩 읽히고 시사도 읽히고 영어에 굉장히 흠뻑 빠져 있을 수 있는 환경이에요. 이 육 학년 때까지 어학원을 꼭 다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고일 내신을 하는 선생님들에게서만 들을 수 있는 꿀팁이에요.
꿀, 아.
이 내신 시험지를 보지도 않는 고삼 선생님들이 되게 많잖아요.
그쵸, 그쵸.
네, 그분들은 이 얘기를 못합니다.
어.
왜냐면 외워서 백 점 맞는 아이들 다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예요.
네.
학교에서 일부러. 저희 숙명여고에 아주 전교권한 전교 오 등 하는 친구, 이번에 고대를 간 친구가 있는데, 야, 너는 어떻게 숙명 일, 이, 삼 학년을 다 영어를 일 등급을 맞았니?
음. 네.
이 어려운 시험지를 했더니 그 아이가 딱 저한테 본인의 비법은 뭐였냐면 중이 때까지 피아이를 다녔답니다.
그러니까. 뭐였어요?
중이 때까지 제대로 그걸 딱 밟고선 고삼 때 딱 왔을 때 한국식 전환 해서 그냥 제 수업을 듣고 문법을 딱 채운 거예요.
어? 아. 어. 잠깐.
너 된 거예요.
그렇다면 초육 때 한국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최 늦게 했다가 문법만 살짝 탑재가 더 낫겠네요.
늦, 최대한 늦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렇죠. 그게 훨씬 가성비가 좋죠.
가성비가 좋은데, 어.
네, 왜냐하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머님들, 문법은 두 달만 있으면 마스터가 가능해요.
문법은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수학 공식이 있기 때문에 공식을 외워서 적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.
네.
되게 재밌어요.
음.
가장 쉽게 영어 고등학교 내신 일 등급을 요약 문제 맞추는 방법은 사실은 중일, 이 때까지, 조금 최대한 중일 때까지는 사 대 영역을 하는 어학원을 아이를 그냥 맡기세요.
어. 어학원.
지금, 지금 대치동에 유명한 뭐 학원들 많, 많이 있잖아요.
어디예요?
그냥 뭐, 예, 청담 뭐 아이엘이, 뭐 아이엔, 뭐 피아이 이런 학원들에 그냥 이렇게 맡기세요.
청담, 아에리, 이안, 피아이.
몸을 맡기세요.
몸을 맡겨.
약간 이제 예를 들어 뭐 글자 수를 못 맞췄다거나 아니면 문법 포인트를 하나 틀렸다거나, 그럼 이 아이한테 중이 때부터 한국식으로 바꿔서 내신도 하고 문법 탑재를 시키면 고일 때 그 킬러 문제를 이 아이는 맞출 수 있습니다.
어. 네. 이게 찐입니다.
근데 반대로 자, 선생님이 전화가 옵니다.
예.
아니면 아이를 직접 불러요. 너 수학 너무 훌륭하니까 경시 한번 해볼래?
영재고 갈까? 막 이러거든.
헉, 우리 아이 경시? 막 이제 이렇게 기분이 좋잖아요.
어, 할까? 완전 좋죠.
완전 좋죠. 그러면은 수학을 막 경시를 해가지고 막 수학만 월등, 그다음에 국어 영어는 막 삼 뜨고 이러시면 이건 밸런스가 안 맞아요.
애를 막 개고생을 시켜가지고 막 아주 그냥 수학만 잘하고 나머지는 다 무식한 애들 되게 많대요.
네, 네, 그럼요. 영재고 가실 거면 당연히 하셔야죠. 사 학년 때부터.
어.
근데 아닌 친구들은 굳이 그 꼬드김에 넘어가지 말 것. 너무 중요한 포인트죠.
엄마 뽕에 취해서 넘어가지 말 것.
네, 우리 중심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
웬만해서 근데 외고는 예전 같지 않다, 식었다 이런 얘기 있는데 어떤가요?
음, 음. 아주 무서운 얘기는 딱 첫 번째 시험이 영어 시험이 한 뭐 한 삼, 사 뜨잖아요.
네.
그거는 절대 안 바뀐대요.
<gasps> 어, 무서워.
네, 고삼 때까지.
어, 소름.
네.
음.
수학을 오히려 던지고 영어 좋아하는 아이들이 많이 오는 학교이기 때문에 거기서 맨 처음에 사, 오가 뜬다.
있어, 있어, 있어. 네.
절대로 일, 이로 못 갑니다.
아.
그래서 이거는 좀 하나 염두해 놓으시고 영어 좋아하고 잘하는 아이들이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